반갑습니다. 본주택은 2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서 대지 93.8평, 건물 68.2평의 지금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외형도 보면은 지금 상당히 너무 반듯하게 잘 생겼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주택이 감정가 5억 9,021만원에서 유찰 두 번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가 2억 8,290만원에 지금 나온 철근 콘크리트 2층 주택이 되겠습니다. 지금 주택의 그 옥상 난간에는 보면은 철제 펜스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요 2층 발코니 부분은 그냥 치장 벽돌로 지금 되어 있고요. 외장은 현재 그 드라이비트 그리고 치장 벽돌로 되어 있다고 감정평가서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주택 앞쪽에 요 아스콘 포장 도로가 지금 잘 접해져 있고요. 폭이 약 4m 정도 되다 보니까 왕복 통행이 충분히 가능한 도로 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택 우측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자, 이 빈 공터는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제가 현장 갔을 때 육안으로 약 한 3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여졌고요. 지금 왼쪽으로 보는 방향이 거실 기준으로 남향이 되겠습니다. 2층에서는 어느 정도 일조권 채광이 상당히 좋습니다. 1층 같은 부분은 이 앞쪽에 또 주택이 한 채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막힘은 있지만은 나름대로 그래도 남향이라서 일조권은 상당히 잘 보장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쪽으로 지금 현관문이 되겠고요. 요 계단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형은 지금 드라이비트로 되어 있고 지금 이쪽에는 치장벽돌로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좌측에서 바라본 주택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 남향이 되겠고요. 옥상 그 철제 펜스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지금 1층에는 어느 정도 지금 화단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여러분들 요 주차장으로 해서 현관 들어가실 때 바로 이 지점에 큰 진돗개 한 마리가 있습니다. 지금 2층에는 임차인이 거주하고 계시는데 아마 1층에 진돗개를 키우는 걸 봐서는 주인분이 거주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1층에는 화단이 조성이 되어 있고요. 자, 도로폭 상당히 좋습니다.
4m에서 6m 왕복 통행 가능한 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1층과 2층을 보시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건축물 대장이 약 34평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현재는 1층 주인분, 2층 임차인이 거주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물 자체는 상당히 예쁩니다. 본주택이 거의 감정가의 50%까지 떨어졌으니까 한번 관심 있는 분께서는 유심히 보셔도 상당히 좋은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자, 주택 앞에 전체적인 그 동네 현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위에는 대부분 주택 밀집이라든지 이렇게 근린 생활들이 좀 들어와 있고요. 그 2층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 이어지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오늘 물건 주택 보고 계시고요. 우측에 공구리로 지금 바닥 다진 데는 주차장으로 활용하시면 되고, 면적은 저 부분까지 다 포함되고 하니까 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주택은 남향으로 딱 배치가 되어 있어서 일조권은 또 상당히 좋고요. 또 가보시게 되면 주위에 건물로 보게 되면 유독 본 건물이 아주 그 특색 특징 있게 조금 잘나 보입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이 정남향이고 1층, 2층으로 구성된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일반 매매가로 본금액까지는 절대로 나올 수 없는 금액이기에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요. 주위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각종 관공서까지 가까이 있다 보니까 주거지역으로서 상당히 좋습니다. 자, 건물도 뭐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퀄리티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경매 정보 한번 다시 살펴봐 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정보는 대구지방법원 포항지원 2023 타경 33867이 되겠습니다. 주소는 경상북도 포항시 남구 연일읍 동문로 53번길 16. 여기 파란 지점이 오늘 물건지가 되겠고, 이 앞쪽이 형산강이 동해바다로 흘러가는 곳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포항 남구에서 연일로 넘어오는 연일 대료가 되겠고요. 주위에 보시게 되면은 중학교, 고등학교, 복지회관이라든지 마트, 우체국, 파출소, 초등학교, 생활 기반 조건이 상당히 좋은 곳에 위치해 있는 오늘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감정가는 6억 가까이 약 5억 9천이고요. 최저가는 2억 8,920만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정가의 51%까지 떨어진 금액이 되겠습니다. 입찰 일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용도는 단독주택이고요. 대상은 토지와 건물 전체 다가 되겠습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93.8평, 약 94평 되겠네요. 그죠? 건물은 68.2평, 2층 건물이 되겠습니다. 매각 대상은 토지와 건물, 해당 주소는 다음과 같고요. 주위 인근에는 연일 공공도서관 있고요. 그리고 단독주택 및 각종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이루어진 주거 밀집 환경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공부할 차이라든지 임대인 관계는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특별히 임차 관계로 인해서 권리 분석은 복잡하다고는 생각되지는 않은 좀 단순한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전체적으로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그리고 단독주택 1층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고 2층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조사되는 임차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부분들은 아마 그 최우선 변제금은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금액이 되니까 명도하기에도 크게 문제는 없는 걸로 예상이 됩니다. 우리 땅 모양의 지적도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는 지적도 도로에 접해져 있는 물건지가 되겠습니다. 오늘 감정가의 50%까지 떨어진 철근 콘크리트 2층 주택 경매 설명이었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경매 물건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